주산전야 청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니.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대튜버 같습니다. 정말 어떤 청사는 나 없, 날 없이 말없이 살라네. 어, 결국에는 또, 예, 뭐 우리가 정말 말이 너무 많아서 문제인 경우가 굉장히 많죠. 예, 그래서 저는 함께 우리 형들하고 공부하는 거니까 형들 누나나. 그래서 자, 한화솔루션 어 다시 올라오죠. 예, 우리가 그동안 힘들었습니다, 법이요. 예, 그렇게 해서 어, 굉장히 어떤 이 부분 태양광의 볕드나 어, 볕이 들만하지. 그래서 미국의 기후변화 이런 부분의 예산안 통과 가능성에 관련주들이 날개를 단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미국의 기후변화 예산 통과 가능성이 급물살을 타자 국내외 태양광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한, 그래서 각국에서 태양광 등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필요성이 증가한 가운데 에, 이런 어떤 태양광 기업의 어떤 단비 이런 부분 어, 이렇게 내리는, 그래서 어, 태양광 쫙 깔려야지 보면. 예, 그래서 에, 외신 보도에 따르면 존 매치 미국 상원 의원이 기후변화 대응 재원을 포함한 조 바이든 행정부의 포괄적인 패키지에 예, 이렇게 찬성에 대한 부분, 그래서 해당 예산안은 향후 십 년간 기후와 에너지 부분에 있어서 어, 예산에 대한 부분이 예, 사백칠십구조 원, 야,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런 어떤 돈, 어마어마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어, 이런 부분에서 어, 정부 재정 적자를 줄이는 이런 어떤 부분에서 어, 그, 굉장히 좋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바이든 대통령의 예산안 상원 처리에 단 한 표가 부족한 상황에서 이 같은 상황에 예산안 통과 가능성을 높였던. 그래서 매치 의원은 앞으로 해당 예산안의 물가 상승을 부추기는 부유층 증세에 부정적이라면서 반대 입장을 보였으나 이 주 만에 찬성에 대한 부분. 정치는 이게 생물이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정치에서 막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보면 뭐 정치 유튜버도 뭐 우, 보수였다가 갑자기 진보로 바뀌고 <laughs> 막 이러죠. 그래서 의사를 바뀐 거에 정확한 이유는 나오지 않았지만 건강보험과 약값 부담감을 낮추는 대신 미국이 에너지 안보 기후변화를 위해서 투자할 수 있도록 보장하겠다라는 성명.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도 미국 국민이 기다려온 소식이라며 상하원 법안을 조속히 통과해달라고 촉구했고요. 당내 일부 절차가 남아있지만 정가에서는 미 상원이 다음 주까지 이 예산을 통과시킬 것으로 예상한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어, 태양광주에 대한 부분 강한 모습에서 국내에서 태양광 기업 일제히 빨간불이 켜진 에, 이런 부분, 불기둥이 켜졌다는 거죠. 어, 불기둥 아, 앞으로도 좀 자주 보자. 그래서 한국거래소에서 태양광 모듈 판매업체 현대에너지솔루션 어, 이런 부분에서 한화솔루션 보면 어, 이제 날개를 달 때가 됐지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자, 외국인 기관들, 어, 특히 그 외국인들이 이 거래일제, 예, 그리고 어, 기관들 삼 거래일제 이렇게 잡아준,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에서 잘 잡아준, 어, 이런 어떤 모습이, 예, 또 많이 나오고 있는, 예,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자, 보면 앤서니 볼턴 형이 얘기했던, 아, 요 점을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볼턴 형이, 에, 뭐라고 얘기했는지, 어, 굉장히 소중한 얘기를 했는데요. 보면 자, 어, 이런 부분, 어, 성장, 자, 성장, 어, 이렇게 해서, 어, 포인트를 좀 이렇게, 에, 큼직하게, 에, 이런 부분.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언젠가는 이렇게 공부하면, 에, 그 도움이 되는 그런 느낌이 확 올 때가 될 수, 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하는데, 에, 많은 돈이 필요하지 않는, 어, 않은, 에, 않은 기업은, 어, 특히 매력적이다. 자, 보면 이런 부분, 이런, 어, 이유로, 어, 내, 에, 포트폴리오는, 어, 서비스 업종에, 에, 편향되어, 어, 있다. 자, 성장하는데, 에, 많은, 에, 자본이, 에, 그 필요하지 않은, 않은 기업은, 어, 기업은 특히 매력적이다. 어, 이런 어떤 부분, 어, 애서니, 애서니 볼턴 형이 얘기한, 어, 이런 부분에서, 어, 굉장히 어떤, 어, 부분 되겠죠. 그래서 성장하는데 많은 돈, 성장하는데 자본을 너무 투자, 뭐 특히나 굴뚝 사업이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예, 하지만, 에, 서비스, 서비스 업종에 편향되고 있는, 에, 이런 부분, 서비스는, 어, 뭐, 음, 다양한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서비스 업종이 영들아, 서비스 업종이 금융업도, 어, 서비스 뭐가 되나요? 서비스업, 어, 이런 부분, 어, 코스피 시가총액, 예, 유형재 어떤 코드가 있을까요? 보면, 어. 뭐 어디 편의점도 서비스에 포함될 수도 있겠죠. 어, 뭐 은행, 보험 뭐 이런 부분. 어, 그래서 예, 보면 뭐 정통 가치 투자자가 좋아하는 게 뭐, 어, 다양합니다. 서비스 업종 편향되어 있다. 성장하는데 많은 자본이 필요하지 않는, 예, 그런 어떤 기업에 대해서, 에, 좀 이렇게, 예, 관심을 가져야 된다. 예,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이 맞죠. 그리고 특히나 인터넷 업종도 그러면, 어, 많은 그렇게 되게 뭐 큰 자본이 들어가는 거 아니죠. 보면. 음. 그런 부분을, 어, 우리가 어, 또 생각을, 어, 가지셔야 하는, 어, 부분이 또, 어, 많이 있는, 에, 부분이 되겠다. 뭐 이런 어떤 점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제시 리뷰 모형이 얘기했던 어, 요 점도 한번 볼까요? 자, 이길 경우에만 어, 요 부분 어, 이길 경우에만 어, 투자 금액을 늘리고 질 경우에는 오직 소규모의 실험용 자금을 잇는 것이 현명하다. 어, 그렇죠. 그리고 좀 작은 금액으로 이게 주식을 하는 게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자, 보면 무려 어마어마한 태양광 자금에 대한 부분, 어, 이런 부분이 쏠려 있지 않습니까? 보면 어, 이런 상황에서 어, 굉장히 앞으로 막 치고 나와야죠. 한화솔루션도 신재생에너지의 부분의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점 육, 일조 이천삼백사십삼억 원으로 집계됐고요. 영업이익이 삼백오십이억 원, 이 칠 분기마다 흑자 전환한 어, 이런 어떤 부분에서 한화솔루션에 대한 부분 어, 강력하게 갈 수 있는, 어, 그래서 결국에는 에, 밑단에서 인내력 테스트 형들아, 어, 이런 부분의 어떤 어, 인내력 테스트 이후 강하게 올려준 이런 점에 거래량 더 터져주면서 올려줄 수 있는, 그래서 자, 지지라인과 상단선과 상단선 뭐 이런 어떤 상단선을 볼 수 있는 에, 부분이 많이 있겠다. 이 주봉에 대한 부분의 삼만 원 선과 아, 바닥선과 양선에서 어, 굉장히 어떤 로켓 폭발 어, 이런 느낌, 에, 굉장히 또 앞으로 치고 나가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어, 보여줄 수 있는 에, 부분은 또 어, 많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요. 예, 그래서 어, 또 뭐 좋은 어떤 부분 어, 나와줄 수 있지 보면 연들아, 어, 우리가 뭐, 뭐 한두 번 뭐 보면 어, 뭐 다양한 어떤 부분에 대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에, 너무 이렇게 에, 그 우리가 하나하나씩 하면 돼요. 하나하나씩 이렇게 에, 너무 이렇게 예, 급한 마음 갖지 말고 어, 그래서 멀리 보면 결국엔 승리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올려주지 않습니까? 어, 여기서 다시 한번 슈팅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전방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